이천십팔 년 시월 십이일 작은마을교회 말씀 묵상을 시작합니다. 우리 다 함께 찬양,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도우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도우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언제나 눈을 들어 주님을 보고 주님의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직 주님만, 오직 주님의 말씀만 붙잡고 나아가는 그 모든 우상도 다 물리칠 수 있는 용기를 가진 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눈을 들어 하늘을 보아라. 그 어디든 주님께서 우리를 바라보고 계실 것이다. 주님의 그 기도 소리가 들리는 이 세상에서 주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육 장 전체의 말씀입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나는 높이 들린 보좌에 앉아 계시는 주님을 뵈었는데 그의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 차 있었다. 그분 위로는 스랍들이 서 있었는데 스랍들은 저마다 날개를 여섯 가지고 있었다. 둘로는 얼굴을 가리고 둘로는 발을 가리고 나머지 둘로는 날고 있었다. 그리고 그들은 큰 소리로 노래를 부르며 화답하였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만군의 주님, 온 땅에 그의 영광이 가득하다. 우렁차게 부르는 이 노랫소리에 문지방의 터가 흔들리고 성전에는 연기가 가득 찼다. 나는 부르짖었다. 재앙이 나에게 닥치겠구나. 이제 나는 죽게 되었구나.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인데 입술이 부정한 백성 가운데 살고 있으면서 왕이신 만군의 주님을 만나 뵙다니.
그때 스랍들 가운데서 하나가 제단에서 타고 있는 숯을 부집게로 집어 손에 들고 나에게 날아와서 그것을 나의 입에 대며 말하였다. 이것이 너의 입술에 닿았으니 너의 악은 사라지고 너의 죄는 사해졌다. 그때 나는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음성을 들었다. 내가 누구를 보낼까? 누가 우리를 대신하여 갈 것인가? 내가 아뢰었다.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어 주십시오. 그러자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너는 가서 이 백성에게 너희가 듣기는 늘 들어라. 그러나 깨닫지는 못한다. 너희가 보기는 늘 보아라. 그러나 알지는 못한다. 하고 일러라. 너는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여라. 그 귀가 막히고 그 눈이 감기게 하여라. 그리하여 그들이 볼 수도 없고 들을 수 없고 또 마음으로 깨달을 수 없게 하여라. 그들이 보고 듣고 깨달았다가는 내게로 돌이켜서 고침을 받게 될까 걱정이다. 그때 내가 여쭈었다. 주님, 언제까지 그렇게 하실 것입니까? 그러자 주님께서 대답하셨다. 성읍들이 황폐하여 주민이 없어질 때까지, 사람이 없어서 집마다 빈집이 될 때까지, 밭마다 모두 황무지가 될 때까지, 나 주가 사람들을 먼 나라로 흩어서 이곳 땅이 온통 버려질 때까지 그렇게 할, 하겠다. 주민의 십분의 일이 아직 그곳에 남는다 해도 그들도 다 불에 타 죽을 것이다. 그러나 밤나무나 상수리나무가 잘릴 때에 그루터기는 남듯이 거룩한 씨는 남아서 그 땅에서 그루터기가 될 것이다. 아멘. 우리의 고백은 언제나 나는 죄인입니다 하는 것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내가 죄인임을 알지 못할 때 우리는 죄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내가 하고 있는 짓이 나쁜 일이고 죄를 짓는 일인데 그것을 깨닫지 못한다면, 그 죄를 인식하지 못한다면 그것을 하지 않을 필요가 없지요. 왜요? 나는 정당하니까. 나는 잘못한 게 없으니까. 요즘 세상 사람들의 항변은 대부분 그렇습니다. 나는 정당하다. 나는 죄 없다. 네가 뭔데 나를 판단하느냐. 물론 죄가 없는데 죄를 뒤집어 씌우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 보편적인 사람들의 이성적인 생각을 벗어나서 행동하는 경우 그 사람에게 잘못을 지적하지 그렇지 않은데 잘못을 지적하거나 하지는 않지요. 만약 그렇다면 그것이 바로 죄가 될 것이고요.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 환상을 봅니다. 주님이 앉아 계신 보좌, 성전의 스랍들, 천사들도 보지요. 날개 여섯의 천사들의 모습을 보았고 천사들의 노랫소리에 성전이 흔들, 성전 터 문이 흔들리고 연기가 가득 찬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환상을 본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 절입니다. 재앙이 나에게 닥치겠구나. 이제 나는 죽게 되었구나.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인데 입술이 부정한 백성 가운데 살고 있으면서 왕이신 만군의 주님을 만나 뵙다니.
거룩한 하나님을 뵙게 되니 나는 죽었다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입술이 부정한 사람, 입술이 부정한 백성 가운데 사는 사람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 고백을 메시지 성경에서 보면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나는 이제껏 하나같이 더러운 말을 일삼았다. 하나님을 모독하기까지 했다. 나와 함께 살아가는 자들도 마찬가지다. 다 썩어빠진 말들, 불경스러운 말들을 쏟아 놓았다. 무슨 말입니까? 입술이 부정하고 부정한 백성 가운데 사는 것은 바로 내가 죄인입니다. 죄인들과 함께 살고 있는 진짜 죄인입니다. 하고 고백하는 것이지요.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을, 자신을 죄인이라 고백하며 죄인들과 함께 살고 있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거룩한 하나님 앞에 죄인 아닌 사람이 없음을, 그 누구라고 하더라도, 그가 하나님의 예언자라고 하더라도 모든 인간들은 죄인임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모습이죠. 이러한 고백을 통하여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더 큰 사역자로 이끌어내시게 됩니다. 여러분은 하루 동안 얼마나 나를 죄인이라고 고백하십니까? 그냥 주일 예배 때만 그렇게 회개 기도를 드릴 때만 그렇게 그렇게 고백하시는 건가요? 평소에도 언제나 나는 죄인입니다 하고 고백하시는가요? 끊임없이 나의 죄를 고백하는 자로 살아가신다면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내가 죄인임을 고백할 때 나는 겸손해질 수 있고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을 언제나 찾는 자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잘못했는지 모르겠다고요? 내가 왜 죄인이냐고요? 왜냐하면 주님의 거룩함에 비추어 깨끗한 사람은 한 명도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에 대해, 인간에 대해, 상대방에 대해 죄를 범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내가 죄인인 것은 불변합니다. 내 마음에 들어있는 악한 생각들로 인해서 우리는 죄인인 것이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들을 섬기는 것 또한 우리가 죄인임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안 한다고 하겠지만 우리 마음속, 마음속 한 곳에는 언제나 우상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우상은 하나님이 아닌 모든 것들이죠. 가령 어떤 게 있습니까? 재물에 대한 욕심, 권력에 대한 욕심, 타인에 대한 시기심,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거룩하신 하나님을 멀리 해야 내가 편하겠다라고 먹는 마음 등이 있겠지요. 이런 마음들이 나를 잡아먹으려고 할 때 우리는 과감히 하나님 앞에 나와 나는 죄인입니다. 주님만을 찬양하게 하옵소서 하며 그 모든 죄에서 벗어나기 위한 몸부림을 쳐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고 나서, 그러고 나서 어떠한 고백이 필요하겠습니까? 바로 오늘 이사야 선지자가 한 고백입니다. 팔 절 이렇게 되어 있었지요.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어 주십시오.
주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에 저를 보내시고 저를 사용하십시오 라고 고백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나의 위치가, 나의 능력이 모자란다고 생각하십니까? 에이, 내가 무슨 하나님 일을 하는 마음이 드십니까? 그런 마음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작은 부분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실 때에 우리의 능력은 중요치 않습니다. 언제나 그가 할 수 있는 일을 시키시며 언제나 그가 감당할 수 있는 것을 주님은 주시기 때문이지요. 어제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는 자들이 누구였습니까? 하나님의 손과 더불어 멀리 살고 있는 이방 민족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까지도 하나님이 사용하시는데 하나님 제가 가겠나이다, 저를 보내소서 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지 않으실 리 있겠습니까? 아이고, 그렇다면 저도 모두, 아, 저희도 모두 목사님처럼 그런 사역자가 되어야 하나요? 이사야 선지자처럼 그렇게 말씀을 전하며 살아야 하나요? 아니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내가 살아가는 그 공간 안에서 하나님을 증거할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가장 기본인 것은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부터이겠지요. 요즘 기독교가 많은 욕을 먹고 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 그리스도인답지 못하게 세상 사람들이 하는 온갖 악행을 다 저지르고 앞장서서 어쩌면 더 먼저 더 많은 일들을 벌이고 있기 때문이지 않겠습니까? 요즘 천주교 교황이 세계인들의 존경을 받는 이유 또한 무엇이겠습니까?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 행동 하나하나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자의 삶을 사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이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바로 그런 자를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찾으십니다. 거창하게 말씀 전하고 거창하게 찬양하고 거창하게 마이크 들고 전도하는 자들도 소중한 사람들이겠지만 그런 거창한 것보다 아주 사소한 일에서도 주님께 고백하고 기도하고 주님의 말씀을 조용히 묵상하며 주님의 뜻을 간구하는 자를 주님은 더 찾으실지도 모르지요. 바로 오늘 이사야 선지자처럼 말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전문 사역자가 될 필요가 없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바로 그 자리에서 사명을 받은 사명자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 내가 감당할 수 있는 것을 묵묵히 해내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 그리스도인이지 않겠습니까? 오늘 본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심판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마음을 둔하게 하고 귀가 막히고 눈이 감기게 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지 못하게 하시겠다고 하시고 그런 자들을 고통에, 고통 가운데 놔두겠다고 하십니다. 언제까지요? 모든 것이 황폐해질 때까지, 사라질 때까지, 없어질 때까지, 황무지가 될 때까지 말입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하나님은 심판의 메시지를 던지시고 완전히 사, 어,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심판을 멈추시지 않으십니다.
인간의 악이 너무나도 담대하고 포악해져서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오만함을 이제는 더 이상 참지 않으시고 그들이 돌이켜 회개할 수 있는 시간조차도 남겨주시지, 남겨두시지 않을 정도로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일어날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심판에서 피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오직 하나, 마음을 열고 귀를 열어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듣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것, 그래서 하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를 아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불사르시고 난 뒤에 남아있는 모든 것을 다 잘라내시고 난 뒤에 남아있는 나무들의 그루터기, 그리고 그 속의 씨앗의 역할을 우리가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작은 씨앗, 거룩한 씨앗 하나가 온 세상을 푸르게 만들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없어졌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또다시 꽃을 피울 수 있는 씨앗을 남겨주셔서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실 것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십삼 절입니다. 주민의 십분의 일이 아직 그곳에 남는다 해도 그들도 다 불에 타 죽을 것이다. 그러나 밤나무나 상수리나무가 잘릴 때 그루터기는 남듯이 거룩한 씨는 남아서 그 땅에서 그루터기가 될 것이다. 여러분이, 제가 그 그루터기가 되어 하나님의 말씀이 꽃피우는 그곳에서 함께 지내는 영광을 얻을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이사야 선지자의 메시지는, 하나님의 말씀은 바로 이것이지요. 돌이키라, 회개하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말씀을 들으라, 그리고 순종하라. 그렇지 않을 경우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사라질 것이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는 분 모든 분들은 사라지는 자들이 아닌 그루터기로 남아 끝끝내 살아 움직이는 자가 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삶의 지표가 되는 오늘 하루가 되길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메시지 성경의 본문을 함께 보고 오늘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은 해에 나는 주께서 지극히 높은 보좌 위에 앉아 계시고 그분의 긴 옷자락이 성전을 가득히 채우고 있는 모습을 보았다. 그분 위로 천사 스랍들이 머물러 있는데 저마다 여섯 개의 날개를 달고 있었다. 둘로는 자기 얼굴을, 둘로는 자기 발을 가리고 두 날개로 날면서 서로를 향해 이렇게 외치며 화답하고 있었다. 거룩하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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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하나님. 그분의 빛나는 영광 온 땅에 가득하도다. 천사들의 소리에 바닥 전체가 흔들리더니 성전 안에 연기가 가득해졌다. 내가 말했다. 재앙이다. 재앙의 날이다. 이제 나는 죽은 목숨이다. 나는 이제껏 하나같이 더러운 말을 일삼았다. 하나님을 모독하기까지 했다. 나와 함께 살아가는 자들도 마찬가지다. 다 썩어 빠진 말들, 불경스러운 말들을 쏟아놓았다. 그런데 내가 여기서 하나님을 대면하다니, 왕이신 만군의 하나님을.
그때 천사 스랍들 가운데 하나가 내게 날아왔다. 제단에서 타고 있는 숯 하나를 부집게로 집어들더니 그 숯을 내 입에 대며 말했다. 보아라, 이 숯이 네 입술에 닿았으니 네 죄가가 사라지고 네 죄가 씻겨졌다. 그때 내게 주의 음성이 들렸다. 내가 누구를 보낼까? 누가 우리를 위해 갈까? 내가 소리쳐 말했다. 제가 가겠습니다. 저를 보내주소서. 그분께서 말씀하셨다. 가서 이 백성에게 전하여라. 귀를 쫑긋 하고 들어도 알아먹지 못하리라. 뚫어져라 쳐다보아도 알아보지 못하리라. 이 백성을 손가락으로 귀를 틀어막고 눈 가리개로 눈을 가린 바보 천치로 만들어라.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아무 말도 듣지 못하도록, 뭐가 뭔지 도무지 깨닫지 못하고 그래서 돌이켜 고침받지 못하도록. 소스라치게 놀라 내가 말했다. 그런데 주님, 언제까지 그렇게 하시렵니까? 그분께서 말씀하셨다. 성읍들이 텅 비어 사람 하나 남지 않게 될 때까지, 집들이 텅 비어 구석구석 황무지가 될 때까지, 나 하나님이 사람들을 모조리 멀리 쫓아내어 땅이 완전히 텅 빌 때까지다. 설령 십분의 일 정도가 살아남는다 해도 그들에게 다시금 참화가 덮칠 것이다. 이 나라는 나무들이 다 잘려나간 소나무 숲, 상수리나무 숲 같을 것이다. 그루터기들만 남은 거대한 그루터기 밭이 될 것이다. 그러나 그 그루터기 안에는 거룩한 씨가 담겨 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말씀이 이렇게 매일같이 저희의 귀에 들리는데 여전히 주님께로 돌아오지 못하고 우리의 행복을 위해, 우리의 즐거움을 위해 주님을 멀리하고 살아가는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말 한마디 한마디가 주님을 모욕하고 주님을 욕되이 하는 우리의 이 모든 행실을 주님 막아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귀 막고 주님께서 눈 막아 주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그 시간조차, 그 기회조차도 잃어버리지, 잃어, 기회, 기회조차도 잃어버리는 어리석은 백성들이 되지 않도록 주님 저희를 보살펴 주시옵소서. 마지막 남은 그루터기 안에 거룩한 씨앗처럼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그리하여 주님의 말씀을 온전히 전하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의 삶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저를 보내십시오. 저를 사용하십시오. 주님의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길을 올라가는 예수님의 그 모습을 따라 살아가는 온전한 제자의 삶을 살기를 원하오니 주님, 저희가 그런 삶을 살지 못하고 있다면 그런 삶을 살도록 우리의 모든 것을 버리게 하시고 언제나 주님의 말씀만을 붙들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 가운데 많은 아픔 가운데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암으로 투병하는 자들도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그 모습을 살펴보시어 그들을 사용하시기 위하여 건강하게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로서 또다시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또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